명함 위의 얼굴. 김진남. 유월 초하루 이른 더위와 함께 수필문학 작가회에서 내 이름이 박힌 명함을 선물로 보내왔다. 팔 곱하기 오 센티미터의 작고 얇은 종이. 하지만 나에겐 그 이상이었다. 나는 명함을 사람이라 생각한다. 그 안에는 이름이 있고 얼굴이 있고 역할이 있다. 명함은 누군가의 존재를 담고 있고, 그래서 누군가에게 건넬 때는 내 마음 한 조각을 내어주는 기분이 든다. 나는 지금 내 명함을 쥐고서 스스로에게 물어본다. 과연 나는 이걸 가질 자격이 있는가? 명함을 어루만져 보니 부끄러움과 어색함이 먼저 앞선다. 명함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떠오르는 추억이 있다. 그날도 무더웠다. 남동생이 초대 강원도 도의원 선거에 도전하던 해였다. 가족 모두가 함께 선거 운동을 도왔고, 그 중에서도 어머니는 마치 본인의 일처럼 발로 뛰셨다. 동생의 얼굴이 담긴 명함을 한 뭉치 들고 동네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그 작은 종이를 건넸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는 울먹이며 들어오셨다. 무슨 명함이 골목마다 떨어져 있고 사람들이 받고 다니기에 가까이 가서 보니 글쎄 아들 사진이 담긴 아들 명함이잖아 하시며 서럽게 우시는 게 아닌가. 흙이 묻어 구겨져 알아볼 수 없게 된 동생의 명함을 가방에 차곡차곡 넣어오셨다. 내 가슴도 덩달아 구겨졌다. 그날 거리에 밟힌 건 종이가 아니라 사람이었다. 어머니에겐 명함은 그저 선거 홍보물이 아니었다. 아들의 얼굴이요 이름이요 자존심이었다. 누군가 무심히 버리고 밟고 지나간 동생의 명함을 어머니는 주워 가슴에 품었었다.
그 모습이 오래도록 잊히지 않는다. 치열했던 선거는 열일곱 표 차이로 동생이 당선되며 끝이 났다. 기쁨의 눈물이 온 집안을 채웠고 그날의 감격은 지금도 선명하다. 당선 후 많은 이들이 말했다. 당신 부모님 인품이 한몫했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밟힌 명함을 주워 담던 어머니의 마음이 떠올랐다. 나는 그 이후로 명함을 볼 때마다 다시는 가볍게 볼 수 없게 되었다. 나는 아직 명함을 쉽게 꺼내지 못한다. 내 명함을 누군가에게 줄 때 그건 종이를 건네는 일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의 얼굴을 내미는 일이다. 누군가에게 명함을 주기 위해서는 그만큼 나라는 사람이 부끄럽지 않아야 한다고 믿기 때문이다. 명함은 사람이다. 그걸 알고 나면 명함을 어디에든 함부로 주지 못하게 된다. 그리고 누군가의 명함을 받을 때도 마음부터 먼저 받아야 한다는 걸 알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 문득 내 손안에 내 이름이 담긴 명함이 다시 눈에 들어온다. 조심스레 바라보다가 나는 그 명함 속에서 어머니의 손길을 느꼈다. 이름 석자 박힌 이 조그만 종이를 어머니가 보셨다면 얼마나 기특해하며 웃으셨을까. 그렇게 내 명함을 가만히 들여다보고 있자니 슬며시 눈가가 젖는다. 명함을 보는 일이 어머니를 떠올리는 일이 되어버렸다. 명함은 사람이고 그 사람을 믿어주던 이가 있었다. 그 이름을 품에 안고 다니던 어머니가 있었다. 오늘따라 내 명함 위에 씌워진 어머니 사랑이 더욱 그리워진다.
한국 수필의 플랫폼 한국수필 채널에서는 아침을 여는 수필 시리즈를 통해 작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김철우, 이명옥 수필가가 제작하는 본 프로그램에 자신의 작품을 소개하고 싶은 분은 작품과 연락처, 프로필 등을 이메일 kc 공삼칠칠 nate 닷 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